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입니다. 오늘은 부산 소식 준비했습니다. 부산시가 시민들의 눈과 귀, 입을 사로잡기 위해 나섰습니다. 싱싱한 바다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자갈치 축제부터 만원에 즐기는 요트 체험 등 다채로운 축제를 펼칩니다. 또한 부산시가 구월에 들어서만 벌써 네 건의 빗길 교통사고가 발생한 곰내터널 사고 방지 대책에 나섰습니다. 과속 예방 안내 문구와 구간 단속 카메라를 설치하고 예비비를 투입해 미끄럼 방지 시설을 설치합니다. 자세한 소식 부산에서 전합니다.
부산의 가을은 맛과 멋, 흥으로 가득합니다. 부산 곳곳에서 다채로운 축제가 펼쳐지는데요. 선선한 가을바람을 맞으며 나들이 하기 좋은 오감만족 축제를 소개합니다.
부산의 싱싱한 맛에 취할 수 있는 자갈치 축제가 이달 이십구일부터 나흘간 자갈치 시장과 용두산 공원에서 열립니다. 이십구일 용신제를 시작으로 시민과 함께 어우러지는 퍼레이드가 펼쳐지고 남항 앞바다를 물들이는 개막 멀티미디어 쇼를 비롯해 요리 경연대회와 세계 최대 비빔밥 만들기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유네스코 문화유산 추진으로 주목받고 있는 임시수도 기념관에서는 피난수도 역사 투어가 펼쳐집니다. 동아대 석당박물관과 석당미술관, 임시수도 기념관을 야간 개방하고 임시수도 정부청사의 옛 이야기, 피난수도 천이십삼 일간의 이야기 사진전, 고무신 꾸미기 등 다채로운 체험 프로그램을 펼칩니다. 수영만 요트 경기장과 벡스코에서는 세계인이 함께 즐기는 해양 레저 축제가 시월 오일부터 일주일간 펼쳐집니다. 요트 투어를 만 원에 즐길 수 있을 뿐 아니라 가족과 함께 요트 선상에서 즐기는 풍선 만들기 등 다채로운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또 올해 처음으로 신인 작가 발굴을 위한 글로벌 웹툰 쇼도 마련됩니다. 토크 콘서트, 웹툰 작업쇼, 웹툰 영화 상영회 등 신인과 유명 작가, 관람객이 함께하는 이색 프로그램이 열립니다. 이 밖에 풍요로운 가을의 맛을 즐길 수 있는 부산 고등어 축제와 철마 한우 축제, 기장 붕장어 축제 등 다채로운 행사가 마련돼 시민들의 눈과 귀, 입을 사로잡을 전망입니다.
이달 들어서만 곰내터널에서 벌써 네 건의 빗길 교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시민들의 침착한 대처로 모두 구조됐지만 유치원생이 타고 있던 통학버스가 빗길에 넘어지는 사고가 났고 트레일러가 빗길에 미끄러지는가 하면 승합차와 화물차 사고도 잇따랐습니다. 이에 부산시가 현장 점검 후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부산시가 현장 점검한 결과 운전자 부주의와 과속, 포장면 마모로 인한 미끄럼 사고가 주된 원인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비가 올 경우 제동장치가 취약한 화물차의 미끄럼 사고가 증가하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부산시와 부산경찰청, 도로교통공단이 다시는 이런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먼저 정관산업도로의 최고 속도를 현행 시속 팔십 킬로미터에서 칠십 킬로미터로 감속하고 운전자들의 과속 예방을 위해 안내 경고문과 구간 단속 카메라를 설치합니다.
예비비 칠억 오천만 원을 투입해서 미끄럼 방지 시설인 그루빙을 올 연말까지 설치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과속 방지를 위해 가지고 그 곰내터널 전후방에 구간 단속 카메라를 경찰청과 협의해서 설치할 계획입니다.
예비비 십억 원을 즉시 투입해 교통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나는 정관 방향 터널의 포장면에 홈을 파 미끄럼 방지 시설을 설치합니다. 부산시는 내년부터 교통사고 다발 지역에 대한 일제 점검을 실시하고 교통사고 예방을 위한 도로관리에 온 힘을 쏟을 계획입니다. 부산의 팔, 구십 년대 신규 공무원들이 기획 제작한 청렴 연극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기존의 정형화된 틀에서 벗어나 연극과 음악으로 청탁금지법을 알기 쉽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청탁 없는 청렴 문화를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부산 사상구청 대강당, 관객들의 뜨거운 박수갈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바로 연극 나공무의 인생극장 때문입니다. 공무원인 나공무가 긴급하게 영업 허가 신청을 받으려는 민원인으로부터 청탁을 받게 되는 상황극으로 사소한 청탁이 비리 행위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경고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입사 오 년 이내 신규 공무원 아홉 명이 똘똘 뭉쳐 시나리오부터 연출, 출연까지 진행한 순수 창작 작품입니다.
기존의 그런 정형화된 그런 주입식 교육이나 홍보 방법보다는 우리 직원들이 중심이 돼서 또 이렇게 좀 다양한 그 문화 형식으로 이렇게 홍보할 수 있거나 교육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고민하다가 청년 갈매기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기존 정형화된 주입식 교육에서 벗어나 연극과 음악으로 청탁금지법을 교육하고 청렴한 문화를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청렴 연극은 물론 다양한 이벤트와 웹툰 시리즈물 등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청탁금지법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청렴이란 단어가 처음에는 낯설게 느껴졌는데 이렇게 연극과 음악을 통해서 제가 직접 몸으로 익히고 어, 타, 다른 분들에게 전달함으로써 어, 너무나 이렇게 의미 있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부산시는 이달 이십팔 일 청탁금지법 시행을 앞두고 공직사회의 청렴 분위기를 강조하는 한편 시민이 신뢰하는 청렴한 부산을 만드는 데 앞장선다는 목표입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 다양한 지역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